어, 옛날 여자에서 그땐 그랬지 문제를 너무 잘 풀어요. 그땐 그랬지 문제, 이번에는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나온 기사 일부를 제가 좀 이렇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일부 대학 서클 사이에서 네모 티셔츠 입기 운동이 일기 시작했다. 이 같은 움직임은 생활 소품까지도 우리만의 아름다움을 살리자는 것으로 이 운동 외에도 그림 엽서, 부채 등 학용품의 디자인을 우리 민담을 소재로 해서 만들기, 외국의 유명 상표 대신 우리 것을 쓰기 등이 있습니다. 자, 당시 대학생들 사이에 일었던 이 운동, 뭘까요?
우리만의 아름. 아.
자, 이건 뭐 단순하게 생각할수록 좋습니다.
정답!
정.
정답!
지안 씨 빨랐어요. 자, 정답은요?
민화 티셔츠 입기?
민화 티셔츠. 아닙니다. 예. 그런 식의 접근 좋아요. 예. 우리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것. 대한민국의 것. 우리의 것 중에, 예. 안젤리나? 예?
독창적인 우리의 것. 그지 않아요? 독창적인 우리의 것.
그렇죠.
정답? 정답?
안젤리나?
은행 그 나무, 은행 그 나무.
예? 은행나무? 은행나무. 은행나무도 이쁘죠?
되게 예쁘죠?
한국 거. 그래, 아닙니다.
어, 너무 귀여워.
자, 자, 이건 말이죠. 가장 자랑스러운 것 중에 하나죠.
아, 정답! 정답!
예. 지안.
태극기! 태극기!
태극기!
아, 잡았어.
태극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내 말이 맞아.
우리의 자랑.
한국의 우리 선조 중에 이거 제일 자랑스럽죠. 이거 만들어 주셔서.
어, 어, 그래.
지금 말이죠. 예.
정답!
지금 말이죠. 예.
정답! 한글!
아, 너.
한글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그렇습니다. 한글입니다. 당시에는요, 외래어나 외국 물건보다도 우리 것을 사용하자는 운동이 많이 일던 때였기 때문에 티셔츠에도 영어보다는 한글을 적힌 것을 입자는 운동이 이제 생긴 거죠. 자, 맞추면서 드디어 올라갑니다. 오 단계 갑니다. 오 단계.